아, 배가 롱야상 또 잘 어울린다. 잘 어울려. 코디 좋다.
어, 요거 개파카.
어, 개파카.
개파카 야상 또 해야 된다 이거.
맞지, 맞지, 맞지.
이거 우리가 굉장히 좀 오랫동안 찾았습니다. 개파카 야상 괜찮은 거 나왔다.
오랫동안 가격도 괜찮고 퀄리티도 괜찮고 이런 놈 찾았다고?
어, 오래오래. 어, 굉장히 가격적인 면에서나 아니면 이 퀄리티적인 면에서 굉장히 가성비 좋게 가성비로 준비했습니다.
어, 어.
어.
가성비 디테일도 많아 보인다.
일단은 없는 게 없다. 일단 뭐 스트링 다 들어가 있고 소매 쪽의 디테일도 굉장히 좀 독특하고 이렇게 클로징도 이렇게 클로징도 그리고 기장감이나 핏도 굉장히 루즈하게 오버하게 잘 떨어지기 때문에 어 이렇게 후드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도
응. 음, 어, 잘 돼 있다. 핏 진짜 잘 떨어진다. 음, 오, 이쁘다, 이쁘다, 이쁘다.
이렇게 코디해도 이쁘고 어, 안에 뭐 트레이닝복 입어도 되고 뭐 청바지 입어도 되고 어, 다양하게 좀 코디할 수 있게
안에 후드도 이쁘다. 어, 맞지. 아무 때나 코디해도 되는 그런 느낌이구만.
진짜 면 자체도 굉장히 좀 괜찮고 나쁘지 않습니다 진짜.
음,
어 좋아요. 어, 요 컬러 세 가지 준비했습니다.
좋다, 좋아. 오케이.
네.